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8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4장 28절에서 33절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함께 읽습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방법이 아니라 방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스마트폰에서 그 여러 가지 앱이 있는데 만보기 앱 있죠? 사용해 보셨어요? 하루에 만보를 걸으라고 계속 알림이 옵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게 9,999보를 걸었을 때와 만보를 걸었을 때의 차이, 여러분 혹시 체감해 보셨어요? 이 앱을 쓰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시겠지만 이 차이가 천지 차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 몇 걸음 차이예요? 한 걸음 차이잖아요. 한 걸음 차이인데 그 기분이라고 하는 것은 9,999보일 때와 만보일 때는 거짓말 조금 보태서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의 베드로라고 하는 인물도 바로 이러한 상황이었습니다. 물 위에 한 발을 내딛었어요. 너무나 유명한 장면이잖아요. 그런데 두 번째 발이 문제였습니다. 자, 첫 번째 발은 용기였어요. 용기로 첫 걸음을 내딛었는데 다음 걸음부터는 어때요? 두려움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우리가 발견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떤 발견일까요? 여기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 우리에게 개입이 되냐? 내가 믿음으로 걸어가는데 가장 힘든 그 한 걸음일 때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에서 개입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28절 한번 보실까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게 하소서 그랬어요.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뭘 하고 있는 겁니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물 위를 걸어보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어요. 과연 이게 정상적인 사고방식입니까? 무모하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베드로를 우리가 무모하다고 비판하기 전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베드로에게는요, 사실 나름 근거가 있었어요. 어떤 근거일까요? 지금 예수님이 물 위를 걷고 계신다는 겁니다. 1. 예수님은 나와 같은 육체를 입고 있다. 2. 그 예수님이 지금 물 위를 걸어오고 있다. 3. 그렇다면 혹시 나도 할 수 있을지 모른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뭐예요? 나름대로 논리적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는요, 예수님에게 물 위를 걸을 수 있게 해달라, 그런 능력을 달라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잘 읽어보면 베드로가 요청한 것은 물 위를 걷는 능력을 달라고 요청한 게 아니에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주여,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게 하소서라고 했어요. 여러분 혹시 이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베드로는 자신에게 물 위를 걷는 능력을 있게 해달라고 한 게 아니에요. 자신의 능력을 믿는 게 아니라 무엇을 믿었어요? 나를 명하사라고 했죠. 예수님의 명령을 믿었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수님의 명령에서 뭐가 나와요? 능력이 나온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러한 순간들이 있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는 내가 아무리 계산해도 불가능해 보이는데 하나님이 해보라고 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계산기 두드려봐도 이거 안 나오는데 내 신앙 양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신앙 양심에서 하나님이 해보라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가능하게 할 거야. 라고 하는 음성이 강력하게 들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 순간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내가 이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입니까? 아니요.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러면 뭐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명령에 대한, 나보고 해보라고 하는 그 명령에 대한 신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29절을 볼까요? 29절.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자, 이제 베드로가 드디어 첫 발을 내딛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배에 남아있던 11명의 제자들은 물 위를 걷지 못했다. 그러나 베드로도 배 위에서는 물 위를 걸을 수 없었다. 이해되세요? 이해되십니까? 무슨 말이에요? 안전지대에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말들을 하죠. 아니, 하나님이 어디에 있든 하나님이 있다는 걸 믿기만 하면 되지 왜 꼭 교회에 나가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예, 예배를 드려야 돼요. 집이라고 하는 안전지대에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구원이라고 하는 기적이 거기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의 변화가 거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내가 걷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있어도 배에 그대로 있으면 아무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배 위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안전지대에서 불안전하지만 그러나 말씀을 의지하여 말씀이 있는 곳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게 있습니다. 자, 성경은요, 베드로가 물 위를 어떻게 걸었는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혹시 이 본문을 수도 없이 보셨겠지만 이 본문을 묵상할 때 어때요? 베드로가 어떤 방법으로 물 위를 걸었다라고 보신 적 있으세요? 베드로가 오른발 먼저 건넜을까요? 왼발 먼저 건넜을까요? 성경에 나옵니까? 나이키 신발을 신고 있었는데 크록스 신발을 예수님께서 다시 갈아 신고 크록스로 네가 걸어야 부력이 생긴다 말씀하셨어요? 아니잖아요. 이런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성경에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냥 걸어서 예수께 가니라 라고만 되어 있잖아요. 중요한 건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 방법이 기록되어 있지 않았다? 이건 방법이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럼 뭐가 중요해요? 방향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말씀의 제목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방법이 아닌 방향입니다. 여러분, 방향이 중요해요. 방법이요? 여러분, 사실 저는요, 제가 고백하지만 저는 물 위를 걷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한 발을 내디디시면 돼요. 내디디면 물 위니까 당연히 이 발이 가라앉겠죠. 그러면 가라앉기 전에 어떻게 해야 돼요? 얼른 다른 발을 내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발이 또 가라앉겠죠. 그러니까 이 발이 가라앉기 전에 또 다른 발을 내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걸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정말 말장난 같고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논리적으로는 문제가 없대요. 그런데 여러분, 이 방법으로 걸어본 사람이 있어요? 말도 안 되잖아요. 이게 말하는 게 뭡니까? 세상에는요, 방법을 알아도 되지 않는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거예요. 방법을 알아도 안 되는 일이 있어요. 대개 신앙의 문제들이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어떤 특별한 방법을 얘기해서도 아니고 베드로가 어떤 방법을 터득해서도 아니에요. 예수님을 향해 걸어갔기 때문입니다. 어떤 방향이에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방향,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5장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힘입어서 그물을 내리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때 뭐라고 해요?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하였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서 베드로가 예수님보다 물을 몰라요? 물을 알아요. 자신의 어떤 그런 경험을 부정하지 않았어요. 밤새 내가 노력했지만 잡은 게 없다라고 하는 현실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런 현실보다 자신의 경험보다 무엇을 더 위에 뒀어요? 예수님의 말씀, 그 말씀이라고 하는 방향이 먼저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배가 잠길 만큼 엄청난 양의 물고기를 끌어당길 수 있었고 그 순간 무릎을 꿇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결단한 거예요. 자, 오늘 이야기가 이렇게만 끝난다면 베드로는 몇 점이에요? 100점이죠. 물 위를 걸었으니까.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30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어떻게 됩니까? 물에 빠져요. 잘 가다가 물에 빠집니다. 어떻게 기록되어 있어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여러분, 왜 빠졌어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여. 그러니까 바람을 보니까 무서워졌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시선을 돌렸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어디로 돌렸습니까? 예수님에게서 무엇을 보니까? 바람을 보니까. 예수님을 보던 시선을 바람으로 돌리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믿음에서 믿음으로 걸어가다가 믿음으로 살다가 현실의 문제, 주가가 떨어지고 내일 모레가 시험이고 뭐 이러한 현실의 문제로 시선을 돌리니까 빠졌어요. 방향이 바뀌니까 문제가 생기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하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항상 억울합니다. 누가? 베드로가 억울해요. 뭐라고 해요? 믿음 없는 사람. 우린 베드로를 믿음 없는 사람이라고 비판하죠. 그러나 여러분, 잘 생각해 봅시다. 베드로가 지금 완전히 가라앉았나요? 안 가라앉았어요. 뭐라고 기록돼? 빠져가는지라. 빠져간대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 말은 즉슨 베드로가 의심은 했지만 여전히 어디에 있어요? 물 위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의심이 믿음을 완전히 무너뜨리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은혜입니까? 우리가 의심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부르짖음을, 우리가 부르짖을 때까지 기다려 주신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기도잖아요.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짧지만 명확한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긴 시간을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해요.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아, 목사님이 기도 짧게 하라 그랬어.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루에 뭐 10분만 기도하고 이러면 안 돼요. 제가 말하는 것은 정확한 기도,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기도를 지속적으로 하라는 겁니다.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내가 저 같은 경우 이럴 때가 있거든. 굉장히 힘이 들고 그럴 때 하나님을 뭐예요? 원망하게 돼요. 하나님, 어떻게 저에게 이러한 병을 주셨어요? 어떻게 제가 일어설 수도 없게 하셨어요? 어떻게 혀가 굳게 하셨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살았는데요? 어떻게 헌신했는데요? 어떻게 새벽마다 차량 봉사하고 어떻게 내 시간 쪼개서 하나님 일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적 있지 않으세요?
또 여러분 또 다 고개를 숙이시고 저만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담임 목사 이상하게 만들면 여러분 기분이 좋으십니까? 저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사실 이런 기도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그런 때가 와요. 그런데 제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굉장히 회개했어요. 어떤 회개냐면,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원망하는 기도를 하는 것도 내가 아직 살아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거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지금 가다가 물에 안 빠졌는데, 오, 내가 지금 물 위를 걷고 있네. 이게 가능한 일이야? 의심할 때 어때요? 물에 빠졌어요. 자, 그러면 물에 빠지면 죽어요, 살아요? 죽잖아요. 내가 죽어가는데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 지금 나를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 말씀 듣고 주님 말씀 듣고 내가 한 발 한 발 걸어가고 있었는데 어떻게 이럴, 정말 속상해요. 이 기도할 수 있어요? 이 기도하는 찰나 죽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정말 급한 사람은요, 하나님 원망할 시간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기도를 하는 분들 있죠? 저를 비롯해서 감사해야 돼요. 살아있음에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기도는 뭔지 아세요? 가장 확실한 기도는 오늘 베드로가 한 기도죠. 저를 구원해 주세요. 그 기도에 대한 주님의 응답이 뭡니까? 그 기도에 대한 주님의 응답이 31절에 보니까 즉시라고 나와 있어요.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여러분, 즉시라는 단어 주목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부르짖자마자 손을 내미셨어요. 주저함이 없었어요. 예수님이 야, 다른 제자들처럼 그냥 뭐 네가 그렇게 자신 없으면 그냥 배 위에서 있으면 중간이라도 갔을 것을 이 꼴이 뭐냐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즉시 붙잡아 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믿음이 작은 자라고 하는 말에 어떤 의미가 함께 있다고 했어요? 믿음이 작은 자라는 말에는 믿음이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있는데 뭐도 함께 있는 거예요? 염려도 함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를 보세요. 베드로가 믿음으로 가득 차 있던 상태의 베드로와 염려, 믿음과 염려가 함께 공존한 상태의 베드로에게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가득 차 있던 상태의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현실의 문제를 뛰어넘어요. 그렇지만 믿음과 염려가 함께 공존한 상태일 때는 넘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우리가 연약한 점이 뭐예요? 나 믿음 있잖아. 나 믿음 지켰어. 그런데 그러면서도 이거 염려잖아요. 이런 상태에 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 제가 이 믿음을 가졌는데 왜 넘어집니까? 믿음과 염려가 함께 있을 때는 예수님의 수제자도 넘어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 지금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예요? 믿음과 염려가 공존한 상태일 때 우리는 넘어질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믿음이 작은 자였을 때조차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손을 어때요? 잡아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는요, 잠시 넘어질 때는 있어도 결코 실패란 없는 겁니다. 지금 잠시 넘어져 있는 성도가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저를 붙잡아 주세요. 저를 살려주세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우리는 아직 실패한 게 아니거든요. 잠시 넘어졌을 뿐이에요. 자, 이제는 우리가 조금 다른 장면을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과 베드로의 장면이 너무 강력해요. 영화로 치면 물 위를 걷고 있는 베드로와 예수님만 지금 비춰주고 있는 거나 같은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눈에서 지금 소외된 인물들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우리 눈에서 지금 놓쳐진 인물들. 배 위에서, 그죠? 여전히 있는 베드로를 제외한 11명의 제자들. 배 위에서 안전지대에서 발 한 짝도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입니다. 자, 그럼 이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과 베드로가 나누고 있는 대화를 그저 지켜볼 뿐이에요. 그럼 제가 묻겠습니다. 제자들이 베드로를 보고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야, 잘난 척 하더니 물에 빠졌다 라는 둥, 아니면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믿음이 작은 자라고 꾸중하실 때 아유 꼬습다 라고 비아냥거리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야, 나는 저렇게 베드로처럼 나대다가 물에 안 빠졌으니까 얼마나 다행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답이 뭐예요, 여러분? 여기에 답 없어요. 답은 정확히 그 반대입니다. 그들은 지금 아무도 걷지 못하는 그 물 위를 걷고 있는 두 사람을 보고 있는 거예요. 누구예요? 예수님과 베드로. 예수님과 베드로가 그들은 마냥 부러운 거예요.
생각해 봅시다. 인류 역사상 단 몇 걸음이라도 물 위를 걸은 사람은, 예수님은 하나님이니까 논외로 하고 사람 중에 누구밖에 없어요? 누구밖에 없습니까? 베드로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몇 걸음을 걸은 베드로의 믿음이 정말 적은 믿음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믿음이 적은 자야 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부끄러웠을까요? 아니면 안전지대에 있었던 제자들이 더 부끄러웠을까요? 화법 중에, 말하는 화법 중에 interpellation이라고 하는 화법이 있어요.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무슨 화법이냐면, 제가 한 사람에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 반주하는 우리 황미선 성도님에게 제가 이야기를 해요. 이야기를 하는데 어차피 제가 황미선 성도님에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들어요? 못 들어요? 같이 있잖아요. 다 같이 듣고 있죠. 그런데 제가 실은 황미선 성도님에게 이야기한 것 같지만 다른 사람들이 듣기를 원했어요. 그게 interpellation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베드로에게 믿음이 적은 자야 라고 말씀하신 것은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같지만 사실은 그 부끄러움은 누가 감당해요? 제가 만약 베드로라면요, 부끄러울 이유가 없어요. 물 위를 몇 걸음이라도 거는 사람은 누구예요? 나밖에 없어요. 그렇죠. 누가 부끄럽습니까? 배 위에서 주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걸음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던, 안전지대에서만 기적을 바라봤던 나머지 11명의 제자들이 몸둘 바를 모르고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을 정도로 창피하고 부끄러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왜 베드로는 움직였고 나머지 11명의 제자들은 움직이지 않았을까? 여러분, 왜 움직이지 않았을까요? 답은 사실 간단해요. 아까 답이 나왔어요. 뭐예요? 그들은 방법을 듣고 싶었던 거예요. 방법을. 애들아, 이쪽 발을 내밀면 이거 가라앉기 전에 다른 한쪽 발 내밀고, 이런 방법을 원했지만 하나님은 방법을, 주님은 방법을 얘기하지 않으시고 뭐예요? 방향을 말씀하셨어요. 방법을 이야기하지 않고 방향만을 말씀하신 그 주님을 베드로는 신뢰했지만 나머지 11명의 제자들은 신뢰하지 못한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앙은 방법이 아니에요. 성경을 보세요. 믿음을 가지라.
라고 이야기했지 믿음을 어떻게 해서 가지게 되는지 방법을 이야기하던가요? 방향만 있을 뿐이에요. 주님 앞에 나아가라 라고 지독하게 네가 정말 죽을 것 같고 네가 정말 너무너무 마음이 무너졌지만 기어서라도 십자가 앞에 오라는 방향이 제시되지 방법을 이야기하진 않아요. 그런데 그 방법이 우리를 유일하게 구원해내고 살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주님이 베드로를 향해서 믿음이 작은 자야라고 하신 말씀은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물 위에서 주님께라고 하는 방향을 향해 나아갔었던 베드로를 아무것도 하지 않는 다른 제자들 앞에서 세워주기 위한 말씀이었던 거예요. 우리가 세상 풍랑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방법을 다 찾고 있지만 실은 방법을 알아도 물 위를 걸을 수 없는 것처럼 할 수 없는 길이에요. 문제는 뭐냐? 주님께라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이미 주님께 가는 한 걸음을 이미 뛴 사람들이에요. 용기 있습니다. 베드로처럼. 그런데 문제는 언제입니까? 두 번째 발걸음일 때, 바람을 발았을 때, 옆에서 일어나는 파도가, 현실의 파도가 내 키보다 컸을 때, 그때 내 시선이 돌려지면서 빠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포기하지 마십시오. 잠시 넘어져도 괜찮아요. 영원한 실패가 아니니까 주님께서 내 손을 붙잡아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는 예수님께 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배 위에 올랐을 때 어때요? 그 영광은 주님과 베드로가 함께 얻는 거예요. 모든 제자들이 엎드려서 뭐라고 합니까? 당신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맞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는 겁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명령에 따랐을 뿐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예수님과 함께 동역을 한 거예요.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예수님의 방향을 향해 함께 나아가는 것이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하게 하는 동역이다라고 하는 사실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놀라운 주님의 손이 되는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방법이 아닙니다. 방향입니다. 주님은 방향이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주님이 방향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은 그 방향을 향하여 나아가길 원합니다. 기어서라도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